여러분, 저는요, 장사는 공부도 많이 하고 어느 정도 준비가 된 사람들이 주로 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꼭 그렇지 않더라고요. 장사가 적성에 맞아서 아니면 돈을 많이 벌기 위해 시작하는 사람도 있지만, 직장에서 밀려나갔고 창업을 선택하거나 회사 생활이 도저히 맞지 않아서 창업을 선택하는 경우도 은근히 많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말 그대로 완전한 자기 의지로 또는 반자기 의지로 창업을 하게 되는 겁니다. 사실 저도 처음 장사라는 걸 시작해 본 게 불과 몇 년 전이에요. 그것도 다들 말렸던 바로 그 시기, 코로나가 한창일 때 이 중식당을 시작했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요, 아, 이건 누가 봐도 미친 선택이었을 겁니다. 그 당시 저는 외식업에 대해서 아는 것도 하나도 없었어요. 주방도 서빙도 어, 그냥 요식업에 대한 경험 자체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냥 한 가지, 내가 마케터 출신이었고 컨설팅을 몇 차례 해본 거, 그 경험을 바탕으로 아, 이건 내가 직접 운영을 해서 매장을 키워볼 수도 있겠다, 뭐 그런 각오 하나로 시작했죠. 그런 제가 아직도 그 식당을 운영을 하고 있고 사라지는 매장이 넘쳐나는 이 어려운 시기임에도 조금씩 조금씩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그 과정에서 마주쳤던 가장 현실적이고 빈번한 질문 다섯 가지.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데요. 제 경험 그리고 제 주변에서 장사를 아주 잘 하시는 그 사장님들의 간접 경험까지 더해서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지금 막 장사를 시작했거나 또는 장사를 할까 고민 중인 분들께는 분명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 첫 번째는 그건 바로 지금 시작해도 될까요? 입니다. 이런 질문 정말 많이 들었어요. 코로나 시절에 장사 시작했다고요? 아니, 지금 같은 시기에 장사를요? 네, 했습니다. 그땐 매일매일이 확진자 수가 뉴스 헤드라인이었던 시절이었고 점심 장사하러 나가도 거리는 조용했죠. 처음엔 저도 손님들이 오지 않아서 정말 매일매일이 불안했어요. 내가 지금 뭔 짓을 한 거지? 싶은 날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매일 가게 문을 열고 정리하고 재료 준비하고 짜장 볶으면서 불현듯 생각이 들었어요. 장사는 타이밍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는 태도, 어? 임하는 자세가 먼저이지 않을까? 상황은 언제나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생각해보면 제가 이때까지 살면서 경기가 좋다는 말 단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그렇지 않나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도 분명히 살아남는 가게는 존재합니다. 결국 중요한 건 시작했을 때 버틸 준비가 되어 있느냐, 그리고 태도가 갖춰졌느냐는 겁니다. 사실 이 질문에는 숨어있는 감정이 하나 있어요.
바로 망할까봐에 대한 두려움이죠. 근데 그 두려움은 준비로 충분히 극복이 됩니다. 철저하게 준비하고 작은 리스크부터 테스트하고 실패 가능성을 줄이면요, 두려움은 훨씬 작아져요. 우리 어릴 때 운동 시합하거나 시험 본 적 있잖아요. 그때 집중해가지고 우리가 준비를 많이 하면 두려움은 사라지고 어느새 자신감이 벅차오르는 그런 경험 다들 한 번씩 있잖아요. 비슷합니다. 철저한 준비로 실패에 대한 두려움은 극복이 가능합니다. 제가 가장 많이 받았던 두 번째 질문은 창업 비용은 얼마나 들어요? 입니다. 제 경험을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제가 중식당을 오픈할 때 권리금, 보증금, 인테리어, 주방, 집기류 같은 거 다 포함해서 약 오천만 원 가까이 들었습니다. 외식업을 처음 해보는 입장에서 제일 막막했던 건 이게 어디에 얼마가 들어가는지 모르겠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하나하나 엑셀에 적고 견적 비교하고 중고기기 시장도 뒤졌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운영 자금이라는 걸 매장을 오픈하고 나서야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매장을 오픈할 때 미리 마케팅을 하지 않는다면은 보통 오픈 첫 달에는 손님이 없습니다. 그러면 슬슬 마케팅 업체를 알아보고 의뢰하고 그러다 보면 오히려 마케팅 비용이 더 들어가요. 지금도 저한테 진짜 꼭 필요한 항목이 뭐예요? 라고 물어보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는 이럴 때 항상 딱 두 가지를 강조해요. 첫 번째는 주방 효율성, 두 번째는 유지 비용의 최소화. 기기를 중고로 사도 상태 좋은 걸로 고르고 인테리어는 깔끔하면서 너무 트렌디하지 않는 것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칫 유행에 민감한 스타일의 인테리어를 하게 되면 비용도 비싸지만 금세 다시 손을 보게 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인데요. 오히려 깔끔하게 인테리어를 하고 매장 색깔이나 컨셉에 맞게 포인트를 어, 곳곳에 배치하는 게 더 좋습니다. 이게 장기적으로 비용을 아끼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직원들의 동선이나 업무를 할 때 불편함이 최대한 없도록 해야지 업무 효율도 오르고 매출도 더 올릴 수 있게 됩니다. 제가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 세 번째는요, 메뉴는 많을수록 좋지 않나요? 입니다. 중식당 하면 보통 메뉴판이 빽빽하잖아요. 저도 처음에 메뉴 많았어요. 짜장면, 짬뽕, 볶음밥, 탕수육은 기본이고 다른 식사라든가 요리들도 있었죠. 근데 현실은 주방도 정신없고 잘 나가지도 않는 메뉴, 식자재는 뭐 남아 돌아가지고 신선도가 떨어지고 버려지고 손님들에게 딱히 특색도 없는 그저 그런 동네 중국집의 느낌으로 보여졌습니다. 당연히 뭐 대표 메뉴라고 할 것도 없었고요. 가뜩이나 어려운 시기에 손님들의 입장에서 아무 특색도 없는 매장을 일부러 찾아올 이유가 있을까요? 게다가 중식 경력도 없는 제가 다른 중식당들처럼 똑같이 경쟁해서 과연 승산이 있을까요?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계속 고민을 했습니다.
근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짬뽕 전문점은 많은데 왜 짜장 전문점은 없을까? 특히 간짜장을 제대로 만드는 집들은 왜 없지? 그때부터 매장의 컨셉을 정하고 메뉴를 정리했습니다. 기본 식사 메뉴에 집중을 하면서 간짜장에 힘을 주고 나머지 메뉴는 과감하게 그냥 버렸습니다. 없앤 거죠. 그리고 이 집은 이거다 싶은 스토리, 맛을 붙였습니다. 어, 사람은 선택지가 많을수록 선택 장애가 온다고 합니다. 메뉴는 그 가짓수보다는 메시지입니다. 오히려 메뉴가 다섯 개 이하인데도 장사가 잘 되는 가게도 있어요. 심지어는 단일 메뉴로 매일 웨이팅인 매장들도 있습니다. 손님은요, 무엇을 먹어야 할지보다 왜 이걸 먹어야 하는지에 납득되면 선택이 쉬워집니다. 혹시 아직 메뉴 줄이기를 망설이셨다면 일주일만 특정 메뉴를 한번 내세워 보세요. 고객 반응이 아마 다르게 다가올 겁니다. 만약 반응이 없다면 다른 메뉴로 바꿔서 내세워 보면 또 다른 반응을 볼 수가 있어요. 그렇게 우리 매장의 대표 메뉴를 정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아, 단 여기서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다른 곳들보다 맛이 무조건 뛰어나야 합니다. 제가 가장 많이 받았던 네 번째 질문은 상권은 어떻게 하나요? 입니다. 저는요, 대단한 상권에서 장사하고 있지 않습니다. 번화가도 아니고 큰 대로변도 아닙니다. 오히려 상권이 없다시피 한 작은 동네 골목 안쪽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동네에 사는 사람들은 중식을 먹고 싶을 때 선택지가 많지는 않았어요. 대로변에 오래된 중식당이 하나 있었는데 주로 배달 위주로 돌아가는 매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위치는 좀 빠지지만 마케팅 경험도 있고 그 매장이랑 차별화를 좀 해서 운영을 하면 아, 괜찮겠다 싶어서 그렇게 시작을 했고, 어, 점점 단골도 생기면서 입소문도 났습니다. 상권은 사람이 많은 곳이 아니라 나 같은 가게가 필요한 곳, 그런 곳으로 들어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유동인구가 많고 지나다니는 사람들이 많다고 그 손님들이 다 내 고객은 아니거든요. 오히려 유동인구 많은 곳은 임대료가 높고 경쟁 또한 심합니다. 장사를 할 때는 브랜드보다는 필요를 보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특히 동네 상권의 경우 매니아틱한 메뉴보다는 일상생활에서 많이 접하고 먹는 그런 아이템으로 가야 합니다. 고깃집을 한다 하더라도 값비싼 소고기보다는 삼겹살 같은 대중적인 아이템이 좋습니다. 그리고 꼭 현장 답사하세요. 오전, 점심, 저녁, 주말 전부 다 다르게 움직입니다. 저는 상권 분석할 때 최소 삼 일은 주변을 돌면서 유동인구, 뭐 배달 가능 여부, 상권의 흐름 등을 체크하는 것을 권하는데 그게 진짜 해당 상권을 파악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제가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 다섯 번째, 홍보는 어떻게 하나요? 인데요.
처음엔 네이버 블로그를 만들어서 지역 타겟 가망 고객들에게 뭐 이유 추가 작업을 하기도 하고, 인스타그램에 사진을 올리고 체험단도 써보고 했는데 큰 효과는 없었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단골 손님이 올린 간짜장 탕수육 사진이 동네 커뮤니티 카페에서 조회수가 좀 나오더니 그걸 보고 찾아온 손님들이 제법 있었습니다. 그때 깨달았어요. 아, 내가 올리는 글보다 손님이 올리는 그 한마디, 그 사진 한 장이 훨씬 강하다. 그래서 요즘은 리뷰 요청 대신 가게 자체를 사진 찍고 싶게 만드는 데 신경을 씁니다. 음식의 비주얼, 뭐 접객 태도, 진심 어린 한마디, 그리고 제가 직접 운영을 하는 에스엔에스 채널들을 통해서 되도록이면 뭐 내 자랑보다는 나만의 철학을 공유하는 내용으로 작성을 하고, 지속적인 체험단이나 또 요즘은 인스타 뭐 릴스 광고 같은 걸 진행하면서 효과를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어, 하나 더. 시기에 따라서 마케팅의 흐름도 달라지는데요. 그런 흐름을 읽을 수 있도록 항상 공부를 해야 합니다. 그래야지 직접 하지는 않더라도 어디인가에 홍보를 의뢰할 때, 어, 효과적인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홍보는 기술이 아니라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손님이 감동을 받으면 자발적으로 퍼뜨려 줍니다. 뭔가 특별한 스토리, 매장에서의 좋은 기억, 예상치 못한 서비스 하나, 그게 바로 바이럴이 되거든요. 만약 에스엔에스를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홍보용 손님을 직접 만들기. 어, 쉽게 말하자면 블로그를 운영하시는 단골분들이나 동네 인플루언서, 뭐 심지어 사진을 잘 찍는 고객들을 인터넷에 한번 찾아보시고 먼저 다가가 보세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뭐 쉽게 예를 들면 뭐 저희 같은 경우로 예를 들어 볼게요. 저희는 뭐 경기도 광주에 있으니까 뭐 경기도 광주 맛집을 검색했을 때 블로거들이 나오잖아요. 그 블로거들 중에서 뭐 사진을 잘 찍거나 아니면 뭐 내용이 좋으신 그런 분들 개별적으로 뭐 쪽지도 한번 보내보시고요. 인스타그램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이 그런 식으로 지역 기반으로 검색을 하시고 그분들한테 뭐 디엠을 보낸다든가 해서 그분들이 우리 매장을 방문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보시면 됩니다. 저는 외식업 전문가도 아니고 특출한 능력도 없습니다. 그런 제가 중식당을 시작해서 현재까지 오 년 동안 그것도 매출을 꾸준하게 올리면서 운영 중이라는 건 솔직히 말해서 누구나 할 수 있다는 아니고요. 제대로 준비하고 태도를 갖춘 사람이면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걸 말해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질문, 저 역시 부딪히면서 몸으로 터득한 내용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장사 준비에 진짜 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장사요?
어렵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기에는 더욱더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준비된 사람에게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당신이 그 기회를 잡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셔도 좋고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영상을 가장 먼저 보고 싶으시다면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